안녕하세요, 수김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 해가지고 이제 어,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계산하는 어, 그런 내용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 우리 원소의 개수 이야기하는 거 요거 요렇게 엔에이와 같이 요거 기호로 요렇게 표현한다 라고 어, 저번에 배웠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A의 원소의 개수가 몇 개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다. 그러면은 지금 이번 시간에 할 내용들은 뭐냐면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어떻게 계산하느냐, 그 다음에 여집합, 차집합 이런 것들 원소의 개수 어떻게 계산하는지 그런 부분들을 보게 될 겁니다. 자, 일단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다. 그러면은 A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B의 원소의 개수를 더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한번 빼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A가 있고 B가 있을 때, 자, A의 원소의 개수면 A는 요만큼을 얘기하는 거고요. B는 B의 원소의 개수 그러면은 요만큼 여기 요렇게 된다, 그죠? 그러면 자, 봐봐. A의 원소의 개수를 다 더했으면 요 부분까지 요 부분까지 한 번 더했고요. 그 다음에 B의 원소의 개수 하면은 여기 두 번 들어갔다, 그죠? 어, 요 겹치는 부분은 두 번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한 번은 빼줘야 된다라는 거 이해했죠? 그래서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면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영이기 때문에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엔에이에서 엔에이에다가 엔비를 그냥 두 개 더하면 된다. 교집합이 원소의 개수가 영이기 때문에, 원소가 없기 때문에 그냥 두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더해주기만 하면 된다. 자, 그럼 집합 세 개를 가지고 집합 세 개가 합집합으로 되어 있을 때 어떻게 계산하느냐? A 합집합, B 합집합, C 이렇게 되어 있으면 A의 원소의 개수에다가 B의 원소의 개수, C의 원소의 개수 다 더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어, 여기 벤 다이어그램 그려놨네요. 그죠? A, B, C 원소의 개수를 다 더했어. 그러면은 여기 지금 안쪽에 겹치는 부분 있죠? 자, 여기 겹치는 부분, 요 부분하고 요 부분, 요 부분 요런 식으로 겹치는 부분들은 여러 번 더해져 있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빼줍니다. A 교집합 B를 빼주고요. 요만큼을 빼주고요. 그 다음 B 교집합 C 요만큼 빼주고요. C 교집합 A 요만큼을 또 빼줘요. 자, 그럼 한번 생각해보자. 자, 여기 있는 요 부분, 요 부분은 A를 더할 때 한 번, B를 더할 때 한 번, 총 두 번이 더해졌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부분도 마찬가지. 요 부분도 B 할 때 한 번, C 할 때 한 번, 두 번 더해줬고요. 요 부분은 A 할 때 한 번, C 할 때 한 번, 두 번 더해줬어요. 그러면은 여기 가운데 있는 요 부분, 지금 얘 여기 색칠한 거 보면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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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B 개, D, F 돼 있는데 요 세 군데는 두 번씩 더해졌다, 그죠? 두 번씩 더해줬는데 G 여기는 총 세 번이 더해졌어요. A 교집합 B, 그러니까 A 할 때 한 번, B 할 때 한 번, C 할 때 한 번 해서 세 번 더해줬어요. B, D, F는 두 번씩 더해줬고, 그래서 A 교집합 B를 지울 때 한 번 쑥 지워주고요. B 교집합 C를 할 때 한 번 지워주고요. C 교집합 A를 할 때 한 번만 지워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요 부분은 여기, 여기, 여기는 두 번 더했다가 한 번을 뺐어. 그러니까 한 번 남아있다, 그죠? 근데 가운데 있는 얘, 이 녀석은 교집합에서 한 번 빼버리고 두 번 빼주고 세 번 빼줬단 말이야. 내가 세 번을 더하고 A에서 한 번, B에서 한 번, C에서 한 번, 세 번을 더했어. 그런 다음에 교집합을 뺄 때 A 교집합 B에서 한 번 빼버리고 B 교집합 C에서 한 번 빼버리고 C 교집합 A에서 한 번 빼버리고, 그럼 세 번을 뺐어요. 세 번을 더했다가 세 번을 뺐으니까 여기에는 아무것도 안 남아있는 거야. 즉 여기까지 계산했을 때 A, B, C를 더하고 교집합 세 개를 빼서 계산을 해주면 세 개가 동시에 겹치는, A, B, C가 동시에 겹치는 요 부분, 요 부분은 한 번도 계산을 안 한 게 되는 거예요. 한 번도 안 더했다. 그래서 얘는 한 번 다시 더해주는 겁니다. 세 개 전부 다 겹치는 부분을 다시 한 번 더 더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집합과 차집합. 여집합은 뭐 A 빼고 나머지 부분, 그죠? 그래서 어떻게 계산하냐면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A의 원소의 개수를 그대로 빼주면 됩니다. 어, 전체가 만약에 서른 개다. 서른 개가 있는데 A가 다섯 개야. 그러면 다섯 개 빼고 나머지 스물다섯 개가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되겠죠. 그 다음에 A 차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어떻게? 어떻게 된다? A의 원소의 개수에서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만큼만 빼주시면 돼요. A에서 B를 빼는 게 아니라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어, 겹치는 부분만, 차집합이라는 거는 겹치는 부분만 빼내는 거기 때문에 A의 원소의 개수에서 B의 원소의 개수를, 아, B가 아니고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것과 마찬가지로 합집합에서 B만 빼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B의 원소의 개수를 뺄 수도, 빼도 어, 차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B가 A의 만약에 부분집합이라면, B가 A의 부분집합이라면 교집합이 그냥 B가 돼요. 그래서 교집합을 빼는 거나 B를 그대로 빼는 거나 똑같다 이거야. 이해됩니까? 그래서 A 차집합 B는 엔에이에서 엔비를 그대로 빼내면 된다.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자, 그러면은 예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에서 원소 개수 한번 구해봅시다. 전체 집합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하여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육십 개예요. 근데 A의 원소의 개수가 서른일곱 개, B의 원소의 개수가 사십 개랍니다. 근데 뭐 이상한 게 있어요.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 자, 요런 거는, 요런 거는 사실 보자마자 우리가 딱 무언가를 떠올려야 돼요. 뭐 떠올려야 되겠습니까? 얘는 드모르간의 법칙. 드모르간의 법칙을 떠올리셔야 돼요. 연산 법칙 중에 드모르간의 법칙. 자, 요거를 드모르간의 법칙을 이용해가지고 좀 간단히 할 수가 있어요. 얘부터 간단히 해봅시다. 자, 드모르간의 법칙을 이용하면은 A 합집합 B 전체의 여집합으로 바꿀 수 있어요. 그죠? 여기 여집합, 여집합 있는 거. 얘가 분배되듯이 뭐 여집합 따로따로 여집합 해주면서 합집합을 교집합으로 뒤집어준다. 어, 그러니까 거꾸로도 갈 수 있어야지. 그죠? 이게 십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A 합집합 B 전체에 대한 여집합이야. 그러니까 합집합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이 십오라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랑 똑같아요? 전체 집합에서 합집합만큼을 뺀 게 십오라는 얘기고요. 자, 이걸 가지고 나는 뭘 구할 수 있다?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전체 집합 육십, 그 다음에 A 합집합 B 해서 열다섯. 그러면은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육십에서 십오 빼면 된다. 그죠? 사십오. 그래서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마흔다섯 개다. 사십오 개다. 자, 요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사십다섯 개고 A 원소의 개수 나와 있고 B의 원소의 개수 나와 있고, 자, B차집합 A를 내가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뭘 구해야 돼요? B차집합 A는 B의 원소의 개수에서 뭘 뺀다? 교집합만큼을 빼주면 되죠. A와 B의 교집합만큼을 빼주면 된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건 뭐예요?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가 궁금한 거예요. 그러면 뭘 가지고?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가지고. A 합집합 B는 자, 엔에이 플러스 엔비 마이너스 A 교집합 B 요렇게 되죠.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고 교집합을 빼서 사십다섯 개가 나와야 된다. 자, 그럼 엔에이는 삼십칠, 엔비는 사십, 마이너스 A 교집합 B 한 개 얼마? 사십오. 자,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사십, 아니죠. 칠십칠에서 사십오를 빼주면 된다. 그러면 A 교집합 B는 삼십이가 됩니다. 됐죠?
그래서 자, 마지막 마무리해 봅시다. 엔비가 사십입니다. 사십인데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서른두 개. 사십에서 서른두 개를 뺐으니까 여덟 개. 요렇게 답을 구해볼 수 있겠네요. 자, 아니면 다른 풀이 해갖고 책에 나와 있는 요 풀이가 조금 더 짧습니다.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한 다음에 차집합을 그냥, 어, B에서 교집합만큼을 뺀다 라는 느낌이 아니고 합집합에서 A만큼을 뺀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셔도 돼요. 아이고. 그러면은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 사십오 개에서 A의 원소의 개수 서른일곱 개, 요거를 빼도 B차집합 A의 원소의 개수가 구해집니다. 자, 다음 문제 예제 십이 번입니다. 자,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어, 이렇게 활용 문제로 어, 한번 풀어볼게요. 자, 육십 명의 학생이 있어요. 영어 수학 문제를 풀게 했습니다. 영어 문제를 푼 학생은 서른다섯 명, 수학 문제를 푼 학생은 스물여덟 명입니다. 어, 둘 모두를 못 푼 학생이 다섯 명이에요. 물음에 답하시오. 자, 그러면 일단 이 문제부터 집합으로 쭉 나타내 봅시다. 전체가 육십 명의 학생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육십입니다. 그 다음에 영어 문제를 푼 학생이 서른다섯 명. 그리고 영어를, 어, 영어 문제를 푼 학생, 요거를, 요 집합을 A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수학 문제를 푼 학생 B라고 할게요. 그러면 엔에이가 삼십오, 엔비가 이십팔. 모두 못 푼 학생. 그러면 자, 영어도 못 풀고 수학도 못 풀고 교집합이죠. 둘 다 못 풀었어. 그죠? 이게 다섯 명이다. 그랬을 때 영어 문제와 수학 문제 중 적어도 한 문제를 푼 학생의 수를 구하시오. 그러면 나보고 뭐 구하라는 거예요? A 합집합 B를 구하라는 거죠. 적어도 한 문제를 풀었다라는 얘기는 영어만 풀 수도 있고 수학만 풀 수도 있고 둘 다 풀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구할까요? 요 녀석을 보면 가장 먼저 뭐가 떠올라나? 드모르간의 법칙이 떠오르셔야 됩니다. 요거 드모르간의 법칙을 이용하면 A 여집합, 교집합, B 여집합. 자, 요 녀석은 어떻게 된다? A 합집합 B 전체의 여집합이 되고요. 이게 오라는 얘기예요. 어, 그러면 합집합 B의 여집합이 오다. 그러면 N, A 합집합 B는 합집합 빼고 나서 남은 게 오래매. 그럼 전체 집합에서 전체 집합 육십에서 오를 빼면 되죠.
오십오. 그래서 적어도 한 문제를 푼 학생은 오십오 명이다. 됐죠? 그 다음에 이 번. 영어 수학을 둘 다 푼 학생 수. 그럼 나보고 뭐 구하라는 거예요? A도 되고 B도 되고 영어도 풀고 수학도 풀고. 그죠? A 교집합 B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내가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구했으니까 어떻게? A 합집합 B는 엔에이 플러스 엔비 마이너스 A 교집합 B 요거예요. 그러니까 오십오는 엔에이 삼십오, 엔비가 이십팔 마이너스 A 교집합 B. 자, 그러면 A 교집합 B는 어떻게 된다? 삼십오 더하기 이십팔 하면은 육십삼, 육십삼에서 오십오 빼줘야 되죠. 그러면은 여덟 명이네요. 그래서 여덟 명. 둘 다 푼 학생은 여덟 명입니다. 자, 삼 번. 영어 문제만 푼 학생. 그러면은 이거는 영어 문제는 풀어야 되고요. 수학 문제는 틀려야 돼요. 그러면 A에서 B를 다 빼내고 나서, 그죠? 차집합입니다. 그죠? 자, A에서 B를 다 빼내고 나서 남은 애들이 몇 명이냐, 그 얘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어떻게 엔에이에서 어떻게 교집합만큼만 빼도 된다. 그쵸? 그래서 A의 학생수에서 교집합의 학생수. 교집합 아까 구했잖아요. 아, 여기 있네. 어, 교집합 아까 구했죠. 그죠? 요만큼만 빼내면 A 차집합 B의 학생수다. 그래서 A가 서른다섯 명, 교집합이 여덟 명, 삼십오에서 팔 빼면 이십칠이다. 그죠? 그래서 스물일곱 명이 답이 됩니다. 어, 여기 오십오 명이 답이고. 자, 다음에 십삼 번. 자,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에이비에 대하여 엔유가 삼십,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서른 개, 엔에이가 이십이, 엔비가 십칠이래. 근데 A 교집합 B의 최대값, 최소값을 구하래요. 자, 그런 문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우리가 이거는 어, 스스로 이렇게 벤다이어그램을 그려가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어, 좀 쉽습니다. 그래서 벤다이어그램으로 살살살살 그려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서른 개래요. 이게 전체가 다 서른 개야.
다 합쳐서 삼십 개야. 그러면은 자, 봐봐요. 엔에이랑 엔비랑 만약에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으면 따로 떨어져 있으면 전체 집합 삼십 안에 A의 원소의 개수, B의 원소의 개수 다 포함하고 있어야 되죠. 근데 A가 스물두 개고요. B가 열일곱 개예요. 말이 됩니까? 겹치는 게 하나도 없다. 말이 되나? 안 되죠, 그죠? A가 스물두 개고 B가 열일곱 개면 서른 개를 넘어요. 서른아홉 개가 돼야 돼. 그러니까 A랑 B랑 어쨌든 겹치는 부분이 존재해야 되고요. 이 겹치는 부분이 몇 개가 돼야 된다? 요거 더하면 서른아홉 개죠. 그러니까 여기가 아홉 개가 돼야 되는 거야. 여기가 아홉 개가 되고 얘가 열셋, 얘가 음, 십칠에서 구 빼면 얼마죠? 팔. 음. 이 상태여야 된다는 거야. 이 바깥 부분 없고 A 합집합 B가 그냥 전체 집합인 경우. 그래서 그때 교집합이 최소가 된다. 그래서 교집합 최소값이 구입니다. 교집합의 최소값은 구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제일 큰 거 한번 생각해 봅시다. 교집합이 커지려면, 자, A가 요렇게 있어요. A가 요렇게 있는데 B를 따로 한번 그려볼게요. B가 따로 요렇게 있어요. 자, 얘를 갖다가 내가 옮길 거야. 자, 옮겨서, 자, 요만큼, 그러니까 이 겹치는 넓이를 교집합이라고, 교집합의 크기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이게 제일 작죠. 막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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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딱 없을 때 사실 이게 없는 거고요. 교집합 작죠, 그죠? 점점, 점점, 점점 커진다, 그죠? 언제까지? 언제까지 커질 건데? B가 A 안에 완전히 들어갔을 때 가장 크겠다, 그죠? A가 B보다 원소의 개수가 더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B가 열일곱 개. 그 다음 요 부분에 그러면은 몇 개? 다섯 개가 남아있겠네, 그지? 이때가 가장 큰 거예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B가 A의 부분 집합, 부분 집합일 때 교집합이 최대가 된다. 그래서 최대값은 열일곱 개입니다. 그래서 M 플러스 M, 십칠 플러스 구, 이십육. 요게 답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어, 어, 연, 예제가 뭐 한 세 문제밖에 안 되지만 사실 시험 문제로 나오기에는 가장 좋은 파트고요. 조금 계산하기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어, 여러모로 이렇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풀이법이 딱 한 가지로 딱 정해져 있지 않아요. 그 상황에 맞춰서 그 이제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상황에 맞춰서 해결을 하려면 벤 다이어그램밖에 없어요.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보고 집합 사이에 이런 관계들을 이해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아, 요게 요렇게 요렇게 겹치니까 어, 몇 개 이상이 돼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 이게 어, 커지려면, 교집합이 크려면 어떻게 돼야 되는구나. 포함관계가 돼야 되는구나. 요런 것들을 확인해 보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연습을 해보시고, 벤 다이어그램 어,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벤 다이어그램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 그려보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머릿속에 그냥 스르륵 그려진다. 자, 이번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